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여러분, 오늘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출근하실 때 우산 챙겨가세요. 오늘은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된다. 어제 엊그저께 이어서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웅정님의 말입니다. 죽어라 책을 읽었습니다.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가정에 대해서도 중요성을 얘기하는데요. 가정은 최고의 학교라고 합니다. 가정은 최고의 학교고 최고의 학교다. 최초의 학교고 최고의 학교다. 아이들은 부모가 하는 말에 앞서서 부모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먼저 보고 배운다. 누군가에게 좌지우지되며 조종당하지 않을 삶을 살아라. 언제나 쫓아오는 상대에게 쫓기는 삶을 살면 안 된다. 의지에 의해 휘둘림을 살고 누군가의 의지에 휘둘리면 안 된다는 말이다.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언제인지 생각한다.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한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뭔지만 생각해봐. 그러면 결정을 바로 내릴 수 있다. 너가 원하는 걸로 결정해라. 사람은 항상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살아야 한다. 나만의 훈련법 만들기. 미쳐야 미친다. 질문을 하면 답이 나온다. 자기 스스로에게 문제를 던지며 답을 찾기 위해 노력하게 된다. 미쳐야 미칠 수 있다라는 그 큰 말에 내가 다다를 순 없겠지만 어느 정도 미쳐 있었던 건 맞는 것 같다. 심플하고 단순하게, 그리고 함께. 단순하고 담백하게 사는 게 최상의 삶입니다. 손웅정님은 집 청소나 자리 정돈, 신발 같은 경우도 4컬레, 실내 2컬레, 실외용 2컬레 이렇게만 있다고 해요. 하나를 새로 사게 되면 기존에 있던 것 중에 하나를 선별해서 버린다고 합니다. 정말 삶을 심플하게 사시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요 중요한 내용 몇 가지 읽어드렸는데요. 내일도 조금 남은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 읽어드리고 거기에 대한 저의 생각도 조금 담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우산 잘 챙겨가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새벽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